안녕하십니까. 여주신문 이장호입니다. 그 오늘은 우리 여주 지역 최고의 명문고등학교의 하나인 여주고등학교 임호근 교장 선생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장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.
네.
작년 구월에 제십일 대 교장으로 취임하셨는데요. 좀 초대가 <laughs> 저희가 좀 늦었습니다.
아, 네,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 취임은 지금 약 한 오 개월이 넘었는데 지금까지 어떤 일을 하셨는지 좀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?
음, 음, 예, 주로 이제 학교 평교사에서 교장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업무 파악이 많이 미숙해서 학교 업무 파악하는 데 주력을 했고 또 학생들 신입생 유치하는 데 모든 정성을 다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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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장 선생님께서는 그 학교 교육의 기본은 학생의 바른 인성과 지성, 그리고 이제 바른 생각으로 활동하고 건강하게 성장해서 사회에 꼭 필요한 인재가 되도록 지도하는 거다.
음, 음, 네,
이런 교육 철학을 갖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선생님의 이런 교육 철학이 여주고등학교에서는 어떻게 실천되고 또 이렇게 성과를 거두는지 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음. 아직 큰 성과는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.
네.
이제 제가 생각하고 있는 학교 경영관이라고 하면은 이제 학생에게는 꿈을 주고 또 학부모에게는 감동을 또 교원에게는 이 긍지를 갖도록 그래서 이 학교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.
음. 예, 결국 이제 고등학교니까 이제 대학에 진학하거나 아니면 사회에 진출하는 학생들도 있고 여러 가지 선택을 하게 되겠는데, 제가 특히 좀 관심을 가진 게 교장 선생님께 말씀하신 그 창의융합형 인재 육성이라는 말씀이 있더라고요.
네, 음, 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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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이게 어떠한 그 실, 이게 실천적인 항목이죠, 학교에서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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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 이게 어떻게 하는 건지 좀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.
이제 학생 스스로가 이제 연구하고 공부하고 또 선생님들은 그것을 뒷받침해서 주로 이제 배움 중심 수업을 위주로 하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.
네. 저희 다닐 때보다도 굉장히 많이 달라졌다는 건 저희들도 느끼고 있어요.
네, 네,
특히 이제 외국어 영역 같은 경우 저희 다닐 때 뭐 단어나 뭐 문법 <laughs> 위주인데 요즘은 보니까 상당히 다양한 교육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
네, 음, 음, 네,
이렇게 이제 그래도 교직 생활을 한 삼십삼 년 정도 하시다 보면 뭐 신입생도 받고 또 졸업생도 <laughs> 내고 보내고 하면서 어, 특별하게 또 이렇게 교직 생활 중에 기억에 남는 그 학생이나, 어, 교육 사례가 있다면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?
네, 네, 네. 이제 아무래도 이제 졸업생이라고 하면은 이제 어려운 환경 속에서 어, 공부했다가 또 군인고지 갔다가 또 다시 군대에서 다쳐서 제대하고 또 그 후에 한의 공부를 해서 지금 한의사로 재직하고 있는 이제 졸업생도 있고요.
네. 음. 어. 어.
또한 그 뭐 굉장히 많죠. 뭐.
지금 보니까 올해 백칠십여 명이 졸업을 했고 또 신입생 또 이제 들어왔지 않습니까?
네, 네, 네.
제 대략 이렇게 나온 걸 보니까 이제 이제 여주고등학교 졸업생이 한 만 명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.
네, 만 명 정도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 한 이십여 명 정도 빠질 걸로 구천구백칠십일 명이 현재 졸업했습니다.
아, 이제 거의 뭐 만 명이라고 <laughs> 하던데 이제 자릿수가 확 다른 느낌이죠.
네, 네. 네.
몇천 명일 때하고 만 명 단위가 넘어가고.
저 내년은 이제 만 명이 나오죠.
어, 막 <laughs> 마침 어제 입학식이었었는데 그 입학식에 이제 여주고등학교에 입학하는 학생들에게 해주셨던 말씀을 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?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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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고등학교 들어왔으니까 이제 첫 단추를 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.
네. 예. 예.
그 첫 단추를 잘 껴야지만 나중에 마무리 단추까지 잘 될 수 있고 나중에 아름다운 삶을 음. 잘 갖출 수 있다. 이제 그런 얘기 했고 기본에 충실하자라는 저 얘기 좀 주로 했고요.
지역에서 또 여러 가지 활동도 이제 교직 외에도 또 이제 여러 가지를 맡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음. 지역에서 활동하시는 분야는 이제 뭐 축구 쪽도 하고, 예.
네, 축구, 네, 축구도 좀 하고 또 뭐, 또 요새는 또 뭐 골프가 대세라고 골프도 좀 하고요.
예.
또 이, 또 교원단체, 여주시 교원단체 총연합회 이제 회장도 맡고 있고 그렇습니다.
원래 이제 체육을 전공하셨습니다.
네.
근데 그 어떤가요? 요즘 아이들 그 체육 활동이 이제 사실 입시 위주의 교육되면서 이제 예체능이 좀 소홀하다라는 지적도 있는데 여주고등학교에서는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.
이제 수업이 이렇게 소홀한 건 아니고요. 이제 요새는 그 스포츠 클럽이 활성화가 돼서 이 주말을 이용한 스포츠 클럽 활성화 또는 방과 후에 음.
예. 예.
팔 교시에 또 이 방과 후 활동으로 음. 스포츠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학생들이 그런 어떻게 자발적, 예.
네, 자발적이고 이제 지도교사들이 옆에서 보조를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
어, 그, 그, 동아리 활동, 예.
네네, 그렇습니다.
그 저희가 모르는 게 많아요. <laughs> 학교에 대해서. 실질적으로 뭐 교육 활동이 이루어지는 거에 대해서 또 이제 그걸 또 학년 수가 올라갈수록 또 입시에 이제 가까워질수록 부모님들 중에는 또 그거보다는 뭐 애들 공부를 더 시켜야 되지 않냐나 말씀하시고.
당연히 그렇게 하는데 또 학생들이 요새 이제 뭐 매스컴을 많이 또 스포츠를 바-, 중계를 하고 매체가 좋기 때문에 음.
예. 예.
아이들 스스로가 자발적으로 운동을 또 많이 합니다. 또 보면은 그 운동을 좋아하는 학생들이 또 체력이 있는 만큼 성적도 그만큼 또 잘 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죠. 아무래도 좀 지구촌이니까.
예, 학, 예, 예, 지구력도 있고 그래서 학업적으로도 굉장히 조금 삼 학년 되면은 좀 앞서가는 느낌입니다.
예. 어, 네. 그 지금 여주고등학교에서는 여러 그 스포츠 활동 중에서 가장 학생들한테 인기 있는 게 뭔가요, 요즘?
아무래도 요새 농구죠, 농구.
아, 농구요.
네. 이제 실내에서 하는 것을 이제 또 좋아하고 해서 이제 농구가 일 순위고 또 좀 어렵지만은 여주고등학교는 아직 땅이 이제 운동장이 맨흙이다 보니까 이제 축구를 좋아하지만은 그 장소가 좀 먼지가 나고 그러니까 그래서 저 대학 쪽에 가서 또 이렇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예. 음. 아, 음. 아, 그 대학하고 같이 있으니까 좀 <laughs> 애들이 좀, 예.
이제 비, 네, 그런 또 장점이 있습니다.
굉장히 많이 아이들의 그 진학 지도나 이것도 굉장히 학교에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건 다 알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그 말씀도 듣고 또 이제 뭐 구체적으로 사례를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뭐 여러 가지 좋은 원하는 대학에 가는 아이들도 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, 그 요즘 학교에서는 그럼 아이들을 이렇게 그, 지- 그 진학을 위해 준비한 학생들 집중 지도하기 위해서 어떤 그 시설이라든지 이런 게 좀 뭐 상당히 수년간 개선되어 왔었던 것 이런 것 좀 소개 좀 해주세요.
네. 네. 네네. 이제 우리가 지금 사 층에 창의융합형 교실이라고 해서 이제 학생들이 아홉 시 등교지만은 조기 등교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그 창의융합 교실이라고 교실을 아침 일찍 개방을 하고 있습니다.
음,
그래서 학생들이 한 팔십 명 정도가 여덟 시에 등교를 자발적으로 해서 이제 거기서 아침에 한 시간 자습을 하고 그 후에 이제 또 이 교실에 정규 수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.
음, 음. 그 기숙사도 있지 않나요?
네네, 네.
기숙사에서 또 하는 학생들은 또
기숙사에도 지금 한 오십여 명이 이렇게 했는데 굉장히 아주 잘 열심히 하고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.
나, 이게 이제 입시철이 지나면은 이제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축하하는 현수막을 보면은 그래도 아 이제 여주 지역 학생들의 어떤 그 학업 성취라든지 이게 좀 나날이 좀 좋아진다라는 긍정적인 느낌을 많이 받는데요. 교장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여주고등학교는 좀 어떤 것 같은가요?
에, 조금 뭐 이 자리에서 말씀을 좀 드리기 될지 모르겠지만은 에, 현재 제가 부임을 해서 현재까지 여주에서는 입시를 일 등을 놓쳐본 적이 없습니다.
아,
또 한때는 한 삼, 사 년 전까지는 경기도 오 위권 밖을 벗어난 적이 없었고요.
네.
그런데 이제 그 시가 되면서 농어촌 이제 그, 그 입시에 이제 좀 어려움이 있으니까 그 혜택을 못 보니까 학생들이 이제 외지로 조금 나가는 경향이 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굳건하게 잘 하고 있습니다.
어, 이제 농, 농어촌도 특례가 없어졌어도 그만큼 기본적인 것이 탄탄하다 보니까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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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밖에서 나는 이제 소문이 지금 뭐 항간에는 뭐 여주고등학교가 꼴찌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뭐 정확한 데이터로 나타난 부분이 음.
예,
아직까지도 여주고등학교는 일 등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를. 네.
뭐, 그거는 학생들도 학생들이지만 학부모님들이나 또 네. 특히나 현장에서 아이들을 지도하는 선생님들의 노고가 좀 많을 거라 생각하는데, 선생님들께 뭐 특별하게 이렇게 감사드리고 싶은 <laughs> 말씀이나 이런 게 있으면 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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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여건이 이제 네. 저희가 이렇게 또 위치적으로 이렇게 좋은 여건은 아니지 않습니까? 또 대학에도 붙어서 이렇게 좋은 장점도 있지만은 또 그 안 좋은 여건도 또 보이지 않는 성인들하고 또 같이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도 있고, 또 이제 선생님들이 하고 싶은 일이 굉장히 열심히 하고 싶은데 요새 또 뭐 정책 어쩌니 해서 뭐 야간 자기 주도도 못하고, 그래서 꿈은 큰데 음. 이제 요새 뭐 아이들 그 뭐라 그럴까요, 그 뭐 성적 문제 등등 음. 또 언행 뭐 그래서 모든 것이 음. 이제 학생 위주로 되다 보니까 좀 지도에 어려움은 있습니다.
그러니까 처음에 말씀하셨던 인성 지도에 중점적으로 두면서도 또 이제 아이들의 학력 신장을 같이 병행한다는 게 말처럼 쉬운 것만은 아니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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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네. 또 요새 뭐 법이 우리가 또 예전하고는 다르게 우리가 강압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전혀 없으니까.
예, 예. 그렇죠. 예, 그러니까 하이, 아이들의 그 자발적, 자발성을 이끌어내야지만 이제 또 성취도 이룰 수 있기 때문에.
네. 네, 그, 네, 그렇죠. 네.
예. 그 어제 입학식에서 이제 많은 학생들이 또 이제 새로운 많은 꿈을 가지고 여주고등학교에 이제 입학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딱 하루 지난 거네요.
네. 네.
그래서 그런데 그 다시 한번 그 여주 시민들께 여주고등학교에 대한 자랑의 말씀 좀 부탁드릴까요?
네. 이제 올해 특히 신입생도 또 좋은 아이들 유치했고, 아마 어, 현재 좀 아쉬운 것은 한 이 년 동안 서울대학을 못 보내서 좀 아쉽긴 한데, 그래도 뭐 대학의 꽃이라고 우리나라에선 그러는데 또 그 못지않게 대학 진학률도 좋았고, 아마 이 년쯤 후에는 이제 예전에 우리 또 영광이 그대로 오지 않겠나 이런 좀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.
어, 기본적인 그 교직원 선생님들, 여러 그 선생님들의 노력이나 또 노하우들이 있으니 어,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 마지막으로 그 학생들에게 그 뭐 신생뿐만 아니라 지금 재학생들에게도 그 특별히 당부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좀 전해주시죠.
자기의 앞길은 자기가 개척해 나가는 만큼 남은 삼 년 최선을 다하면은 여러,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꿈 이룩하지 않겠나. 열심히 노력해 주는 걸 바랍니다.
네. 오늘은 어, 짧은 시간이지만 여주시 최고의 명문고등학교 하나인 여주고등학교 교장 선생님과 함께 여주고등학교 아이들의 그 생활, 학교 생활이나 여주고등학교에서 특히 주-, 그 중요시 생각하는 창의융합형 인재 육성에 대한 소개를 장-, 간단하게나마 들어봤습니다. 저희는 다음에 또 시간을 가지고 모시도록 하고요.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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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